안녕하세요. 다나튜브의 김대원.
진짜였나요?
다현이 언니 돼서도 아빠랑 놀 거예요?
네.
아빠한테 화 안 낼 거예요?
아니요.
네, 화는 낼 거예요?
네.
근데 아빠랑 놀 거예요?
네.
지금처럼 아빠랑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?
네.
아빠한테 화 낼 거예요?
네.
화는 낼 거예요?
그건 내 거예요.
네. 짜증은 낼 거예요?
네.
네.
아니요, 안 할 거예요.
짜증 안 낼 거예요?
네.
그럼 아빠랑 지금처럼 재밌게 놀 다현이 아빠랑 약속하는 거예요? 약속? 됐다.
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그러면 나중에 다현이 사춘기 언니가 돼도 아빠랑 노는 걸로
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약속.
안녕.
안녕.